저기도 있어. 어, 저기 어, 어떻게 할지 모를 땐 이렇게 가면 되지. 뭐가 문제야? 이거 말고! 저 급한 볼일이 있어서 집으로 집에 갈게요, 선생님. 파, 급한. 잠깐만. 나 우주선 어떡해? 나 우주선 안 만들어놨는, 만들어놨, 아, 만들어놨네. 아, 화장실에 가고 싶어서요. 이거면 킹정 아니냐? 야, 골렘 이거도 못 달았다. 아, 미추어버리겠네. 화장실 갔다 오면 죽어있을까 안 죽어있을까? 아하, 갔으면 큰일 날 뻔했네. 어우, 쉣. 아, 여기 작업 안 됐네. 아하. 아하, 아, 아, 개 아파. 아! 이백? 아. 이것들이 잠깐만. 우주선 어디 갔어? 어, 우주선 없어졌어. 킬 카운트를 빨리 채워주소서. 아! 아, 내 일 플레! 일 플레 돌려줘요. 음, 맛있다. 내 돈 다 어디 갔냐? 내 돈.
야, 내 돈! 내 플레 놈은 먹은 놈 어디 갔어? 너냐? 이상하다. 이놈 같은데. 이상하다.
홀롤롤롤롤롤롤.
십구 골드? 이상하다. 내 플레. 일단 돈은 넣어놔요. 십구 골드. 아직 일 플레이에 한 이십 골드까지는 회수가 안 됐어. 뭔 놈이 먹었지? 죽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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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어. 아니, 아! 아. 야, 니들 니들 체력 좀 줘봐. <clears throat> 좀 빨아먹게. 죽어요? 아, 아파. 개똥 같은 것들 진짜. 내 다음에 아레나 만들어서 니들 다 뒤질 줄 알아. 아! 뭐야! 왜 죽어? 야, 잠깐만. 남의 집 안에 니가 왜 들어가 있어?
이 차는 이제 제 겁니다.
거기 니가 왜 계세요?
씨부레.
너네를 빨아먹으면서라도 난 여길 들어가야겠어! 됐다. 오케이, 일 플레. 오우, 씨. 안 좋거든, 안 좋거든. 아유, 씨, 아파라. 야, 빨리 죽어. 우주선 오기 전에 빨리 죽으소서. 그래도 내가, 어, 설치하고 잠깐 화장실 갔다가 골렘 잡고 다음 게임을 가지.
됐다. 됐다. 아유, 길고 길었다, 야. 이제 골렘 잡은 거에다가 또 전시하자. 골렘까지 해치웠습니다.
Yeah!
Lizard 이거 소, 소환하는 거 갖고 왔어. 여튼 오늘 그래서 풍등제를 하고 있어요. 이거 여섯 개는 이제 거기서 파밍해서 여섯 개를 남겨왔거든? 여섯 개를 해서 지금 이 무기가 아니라 내 귀신 들린 도끼 걔를 갖고 와야 돼. 그래서 그거를 할 때까지 요거 여섯 개를 다 해주도록 할 거예요. 다음에 요거에서 귀신 들린 도끼를 얻고 또 아레나 만들어서 저기 그 우주선 쪼개고 그리고 고대 군대도 한번 해보고 내일은 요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자.